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 진상록 과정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빠지는 옵션 하나 없는 완전 풀옵션의 국산 대형 세단으로 준비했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블랙 바디에 실내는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꿀 조합의 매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기아 자동차의 올뉴 K7 GDI 3.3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올뉴 K7 차량 준비한 첫 번째는요. 이 차량 전 차주분께서 정말 병적 관리로 해온 차량인데요. 지금 휠 같은 경우에도 블랙 휠로 지금 변경을 해놓으시고 안쪽에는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외관부터 실내까지 정말 고급스러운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열에는 안쪽 편의 옵션으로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시스템. 그리고 상단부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와 어라운드 뷰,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는 정말 빠진 옵션 하나 없는 풀 옵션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동급 매물 대비 100만 원이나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900만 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자동차의 올뉴 K7 3.3 GDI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의 2016년 10월에 등록된 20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 거리는 17만 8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기왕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차한방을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승 미중고차에서 빠진 옵션 하나 없는 완전 풀옵션의 올류 K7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30만 원. 930만원에 올류 K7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검정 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고요. 위쪽 상단부 쪽을 한번 봐주시면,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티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감 부분이라던가 트이팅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 본네트나 앞범퍼 쪽에도 뭉컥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상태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HID 라이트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스타일 패키지까지 적용되었기 때문에 4구 HID 안개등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 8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80% 남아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작동 상태 또한 굉장히 원활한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안쪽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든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는 흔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완전 풀옵션의 56K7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정말 고급스러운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운전석 더어 트립 중에는 1, 2번 슬롯치적으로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앞서 말씀드렸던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닫히는 순간에도 레이걸림 하나 없는 깔끔한 썬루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래쪽을 봐주시면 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우측편에는 유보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패셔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우측편으로는 360도 어라운드 뷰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독립 프로토 에어컨과 각종 오디오 키포튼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바로 아래쪽에는 핸들 열선 모터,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카메라 뷰 버튼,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전자 파킹 시스템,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 오토 홀드 기능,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차 간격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트립창 매뉴얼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 프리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전동식 텔레스코픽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그 좌측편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와 차선 이탈 시스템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실 주행거리 178,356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위쪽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56K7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ELCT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인 만큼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트립쪽 양쪽을 봐주시면 이렇게 수동식 선블라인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암레스 쪽도 비춰드리면 뒷좌석에서 앞좌석 모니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ELCT도 시트 컨디 좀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확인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올6 K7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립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자동차의 올뉴 K7 3.3 GDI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10월에 등록된 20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 거리는 17만 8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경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조차한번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승리 중고차에서 옵션까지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풀옵션의 올류 K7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30만원, 930만원의 올류 K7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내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